안녕하세요. 니코 오로라 원정대의 모험에서 천방지축 꼬마 사슴 니코 역을 맡은 옹성우입니다. 저기 밤하늘 보러 안 갈래? 내가 구경시켜줄게. 멋진 산타 비행단을 꿈꾸는 꼬마 사슴 니코와 스텔라가 크리스마스를 하루 앞두고 사라져버린 썰매를 되찾기 위해 떠나면서 펼쳐지는 모험을 그린 작품입니다. 북쪽이 어딘지 안다고요. 이러다 못 찾겠어요.
잠깐만요. 즉시 중단하세요.
1등 비행사슴 스텔라 역을 맡은 배우 김지은입니다. 제가 맡은 스텔라는 회색 털에 새침한 성격이 매력적인 사슴으로
산타 비행단의 정식 입단 테스트를 신청하는 바입니다.
평생 없던 니코의 경쟁 상대로 등장해 어떤 절체절명의 위기를 가져오는 사건을 저지릅니다.
벌써 지친 거야?
천만에 아니거든.
니코의 귀여운 여동생 릴리 역을 맡은 박예린입니다.
예!
릴리의 사랑스러움에 빠져들어 더욱 몰입해서 연기했던 것 같습니다.
또 해줘, 오빠! 예! <laughs>
올 크리스마스에 가족들과 함께 보면 따뜻하고 유쾌한 연말을 보낼 수 있지 않을까 생각되는 영화입니다.
루돌프 대신 니코로 이번 크리스마스를 보내는 건 어떠실까요?
그럼 12월 25일 극장에서 만나요.
메리 니코마스!